안녕하세요 여러분, 비치비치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제가 빠르게 두 번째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. 뭐였냐? 이제 소유주한테 확인해야 될 거, 상가 계약 시 소유주, 그러니까 건물주한테 확인해야 될 내용에 대해서 제가 가지고 왔는데 빠르게 끝날 것 같으니까 당장 메모하세요. 자, 1번. 네, 서류상 하자가 있는지. 그러니까 이게 그냥 말로만 했을 때는 어쨌든 빨리 이 자리가 나가게 하기 위해서, 임대인을 구하기 위해서 약간씩 말을 요리조리 해가지고 바꿀 수가 있어요. 서류랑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서류상 하자가 있는지가 진짜 중요합니다. 예를 들면은 흔하게 일어나는 게 실측 평수. 실측 평수가 10평도 안 돼요. 막 8평 이러는데 10평입니다 해가지고 계약을 다 싹 다 끝냈어. 그랬는데 8평일 수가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꼭 확인을 잘 해주시는 게 좋고, 만약에 실측 평수에 대한 그 확인이 안 된다 하면 직접 재보세요. 직접 재보시고 이게 맞는지 아닌지를 확인을 무조건 하시고 계약을 하시길 바라고, 두 번째, 등기부 등본을 확인해야 된다. 뭐 가압류가 있는지, 이 건물 내에 가처분, 가등기가 있는지 이런 걸 피해 주셔야 됩니다. 그다음 세 번째, 위반 건축물이 있는지. 이제 건축물이 위반되는데 내가 거기에 들어가면 그 나중에 다 걸려가지고 나가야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건축물이 위반 건축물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주시고, 네 번째, 건축물 관리 대장 확인을 또 해주셔야 되고, 같은 말인가? 여튼 다섯 번째, 토지대장 확인. 이제 소유주가 이분이 맞는지 아닌지, 또 이 건물에 대해서 소유주가 아닌데 다른 사람이 이렇게 해가지고 계약 사기 같은 걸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토지 대장이 이제 소유주가, 여기 건물의 소유주가 그 건물주의 이름과 동일한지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, 여섯 번째, 그래서 이제 신분증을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. 실제 상가 소유자가 맞는지 신분증도 확인해 주시면 좋고, 일곱 번째, 권리금 양도 양수 계약 후 상가 임대차 계약. 이제 임대차 계약은 좀 빨리 할수록 좋기 때문에 나중에 돼가지고 다른 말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임대차 계약은 빨리 할수록 좋다. 그 다음에 여덟 번째, 특약사항을 잘 보셔야 돼요. 이제 이거는 거래할 때 후의 내용인데 특약사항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보면 좋은지, 또 나한테 불리한 내용이 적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건 계약 시 또 확인을 해야 될 내용이고요. 그래서 제가 다음 영상은 <laughs> 특약사항, 특약에 넣으면 좋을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인테리어 기간을 주시는지 얼마나 주시는지 이런 걸 봐야 돼요. 왜냐면 내가 인테리어 할 게 많은데 뭐 일주일밖에 안 준다, 만약에 이렇게 했을 때 보통 한 2주 넘게는 걸리는 것 같아요. 근데 일주일을 주고 그 뒤부터 바로 월세가 나가는 입장이 되면은 솔직히 임대인한테는 조금 불리한 그게 될 수 있기 때문에 또 인테리어 공사 기간을 넉넉하게 주시는지를 여부를 먼저 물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막 2주 주겠어, 3주 주겠어, 쿨하게 주신다면은 그 건물주는 조금 안양이 넓은 게 아닐까 이렇게 <laughs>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진짜 감사하게도 제가 초창기 이제 처음으로 창업을 한 거잖아요. 그래서 거의 3주 주신 것 같아요. 2주 넘게 주셔가지고 저는 좀 여유롭게는 아니지만 여튼 빠듯하긴 했지만 그 시간 내에 하고 저는 월세를 납부를 했답니다. 그래서 인테리어 공사 기간을 주시는지 여쭤보면 좋고, 그 다음에 10번째, 월세는 언제부터 내야 되는지, 이건 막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월세 언제부터 내야 되는지도 이제 같이 물어보면서 계약을 인테리어 공사 기간까지 더불어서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어요. 여튼 이런 거를 좀 확인을 잘 해보셔야 된다. 그럼 저는 그 다음 영상으로는 이제 특약, 계약을 할 때 특약 사항 어떤 걸 넣으면 좋을까에 대해서도 제가 적어놓은 내용을 토대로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5분도 안 되네요. 안녕. <laughs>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